자, 여기 읽어볼까요? 우리 할머니는 드라마.
드라마, 드라마, 드라마 보면서도 울고.
테레비 보면서 우는 거야. 드라마 보면서 울어. 또 엄마 옛날에 재미있게 봤었던 거 새벽에 나오는 거 있었지?
슬픈가 보지. 새벽이?
응.
몰라.
생각 안 나?
잊어버려서 다.
응. 또 그런 드라마 보면서 울어.
얘는 또 뭐야?
TV. 영어야. TV.
TV?
응.
TV에 나오는 배고픈 아이들을 보면서도 울어요.
응. 얘 봐봐 이거. 엄마.
인정은 많구나.
인정이 많아. 이 배고픈 애기 보면 울어.
에휴.
밥 못 먹어서 왜 텔레비에 아프리카 애들.
그런 거 나오지.
응. 그거 보면서 울어. 그리고 뭐 하시나 봐.
정은 많구나.
응, 정이 많아.
그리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 계속 전화를 해요.
응. <laughs> 전화해.
아유,
왜 전화해? 도와주려고.
참 도와주려고.
응, 그 전화하면은 어? 얼마씩 기부가 되거든.
그렇게 하라고 그러잖아.
응.
우리 할머니는 마음이 따뜻해요.
응.
아유 세상에.
할머니 전화해. 근데 전화기로 전화를 해야 되잖아. 응?
어쩌냐.
근데 뭐로 다 전화해 지금?
그게 뭐야?
리모컨 텔레비 켜는 거.
<laughs> 아유, 하고 싶은데.
응. 마음은 하고 싶은데.
아이, 그게 되냐?
음.
에이, 세상에.